네, 안녕하세요. 앤드류입니다. 이 솔레이어 코인 전망 정말 기가 막힌 자리가 나와서 제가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제가 유튜브 하면서 저희 구독자분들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이 수익을 좀 내드리고 싶어서 정말 안달이 났는데 이 솔레이어 보자마자 제가 이거 소개시켜드려야겠다 생각을 하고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혹시라도 이 솔레이어 코인을 보유하고 계시거나 아니면 매수를 고려하고 계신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꼭 정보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동안 제가 영상에서 추천드린 종목 지금 굉장히 좋은 모습 보이고 있죠. 이 세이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무브먼트랑 아르고, 그리고 오늘 스택스 영상을 찍었는데 이 스택스도 조만간 좋은 모습 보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우선 이 솔레이어 코인은 상장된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이 역사가 굉장히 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기술적 분석이 중요할 수밖에 없는데 바로 차트 분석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솔레이어 코인 2025년 2월 12일에 상장을 한 코인이고요. 상장 직후에 엄청난 거래량을 동반해서 양봉이 나왔다가 마감은 1,500원 부근에서 했죠. 그리고 나서 올라가면서는 보시다시피 거래량이 줄었고 최고점부터 시작해서 꼬리 없는 음봉, 그러니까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가격을 내린 게 약 4,200원 부근에서 4,500원부터 계속해서 떨어지기 시작하죠. 자, 이렇게 되면 이 고점에서 돌파가 나올 거라고 생각했던 개인들은 미처 팔지를 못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손절치기가 굉장히 어렵다라는 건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겁에 질린 개인들이 많이 판 모습을 보일 수가 있겠죠. 근데 이 거래량을 세력들이 팔았다라고 보기에는 여기에서 사서 여기까지 올려서 여기서부터 손절을 치고 달아나는 것은 사실상 말이 안 되죠. 그러니까 이 물량은 다 개인들의 물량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고, 세력들이 상장 직후에 들어와서 계속해서 고점까지 자전거래로 이 가격과 거래량을 끌어올리고 고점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트렌디한 테크닉을 써서 개인들을 손절을 시킨 거죠. 그러니까 이 물량이 다 개인들의 손절 물량이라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또 떨어질 때 거래량이 붙지 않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떨어질 때 거래량이 안 붙는 이유는 많은 개인들이 약 이 구간에서 손절을 쳤고 이 세력들이 손절을 치는 게 아니라 개인들만 손절을 치고 있기 때문에 이 거래량도 적을 수밖에 없는 거죠. 만약에 이 구간에서 이 세력들도 동참해서 손절을 치고 있다라면 거래량이 늘어야 되는데 오히려 줄고 있죠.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드리면 만약에 이 세력들이 손절을 치고 있는 중이라면 이렇게 추세선을 하나 긋고요. 그리고 거래량에도 이렇게 추세선을 하나 그어 보겠습니다. 가격은 떨어지고 있는데 거래량도 같이 줄어들고 있죠. 자, 이런 현상을 전문 용어로 divergence라고 하는데요. 가격이 떨어지면서 거래량도 늘어나면 이 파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다라는 뜻이고, 가격은 떨어지는데 거래량이 줄어들면 점점 이 매도하는 주체가 사라진다라고 해서 이 추세 전환의 신호로 쓰이는 전문 트레이더들이 사용하는 그런 지표입니다. 자, 그래서 이 솔레이어 코인의 전망, 전형적인 divergence가 뜨면서 당연하게도 거래량이 갑자기 붙는 모습이 될 수가 있겠고, 다시 한번 떨어지더라도 이 구간을 절대적으로 지켜주면서 우상향을 할 것이다 라는 게 제 의견입니다. 자, 게다가 이 종목이 최근에 이 121선이 생겼죠. 상장된 지 120일 정도가 됐기 때문에 이 121선이 파란 색깔 선으로 생긴 것을 볼 수가 있고, 가격대는 약 2,000원대, 그리고 주황색깔 61선의 가격대는 약 1,700원대 정도가 될 수가 있겠죠. 지금 이 솔레이어 코인의 현재가가 933원이고요. 지금 사시더라도 약 61선, 121선, 이 장기 이동 평균선까지 retest 할 때도 약 지금으로부터 100%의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그런 알짜 코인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 전형적인 이 낙주매매에 해당한다라는 거죠. 자, 이 솔레이어 코인의 1차 목표가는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현재가 대비해서 약 100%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고, 혹시나 이 꼭대기에서 물리신 구독자분들이나 우리 시청자분들이 있다면 제가 운영하는 저희 앤드류 관점방에 이 솔레이어 코인의 최종 목표가 이번 알트코인 상승장에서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이 파동이론으로 분석을 해놨으니까요. 꼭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저희 앤드류 관점방에 들어오셔서 이 솔레이어 코인의 정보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보시는 하단 더보기란 여기 보이시죠? 더보기 누르시고 앤드류 커뮤니티 입장 링크 여기 눌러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고정 댓글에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요거를 클릭하시게 되시면 이렇게 앤드류 구독자 이벤트 신청서 목록이 나오고요. 밑에 전화번호만 적어주시고 원하시는 구독자 혜택을 체크하셔서 제출해 주시면 제가 구독자분인 거 확인하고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관점방 입장하시는 건 무료니까 부담 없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영상 하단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나와 있는 링크를 누르시고 입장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구독자분인 거 확인하고 입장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가장 많이 보는 상황이 저희 구독자분들이 제가 아무리 타점을 드리고 이렇게 좋은 정보를 드린다라고 해도 본업이 있으시고 바쁘시기 때문에 따라오시기가 좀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저희 앤드류 트레이딩 팀에서 만든 이 김치코인 혹은 이 알트코인을 잡아내는 이 알파벳 자동매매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지금 화면에 켜놓은 상태인데요. 이 세이코인에 이 세팅을 해놔도 여기서 매수를 잡아서 이 고점에 익절을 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저희 트레이더들이 사용하는 약 13가지의 지표를 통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부터 이 수익 극대화까지, 그리고 매수, 손절, 익절까지 자동으로 되게 만들어놨습니다. 그리고 최근 손익을 보시면 총손익이 단기간에 457% 가까이 되는데 1,000만 원을 넣어놨으면 대략 4,500만 원 정도의 수익이 난 거죠. 그리고 아까 제가 차트 분석에서 말씀드렸던 이 세력들의 평단가 부근에서 이 매수를 들어가는 모습, 저희 트레이더들이 분석한 이런 정보와 흡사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 하단에 보시면 이 거래 목록은 저희 구독자분이라면 보시게 되면 손절은 짧게 그리고 익절은 최대한 길게 가져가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내가 차트를 계속해서 안절부절 보고 있지 않아도 이 프로그램이 알아서 저점과 고점을 캐치해준다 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이 프로그램을 돈 받고 팔려고 만든 건 아니고요. 저희 트레이더들도 사용을 하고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 바빠서 그리고 저희의 정보를 따라가기가 좀 어려우신 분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10분만 선정을 해서 이 프로그램을 무료로 제공해드리기로 했습니다. 받으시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 하단에 보시면 더보기 혹은 고정 댓글에 제가 앤드류 커뮤니티 입장 링크를 걸어놨고요. 먼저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여기 있는 입장 링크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요. 저희 앤드류 구독자 이벤트 신청서 밑에 보시면 저희 알파벳 오토프로 지표 자세한 설명이 나와 있고요. 여기 하단에 전화번호를 적어주시고 원하시는 구독자 혜택을 클릭을 하시고 완료를 눌러주시면 앤드류가 일일이 구독자분들 확인해서 이 자동매매 프로그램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